아, 근데 이 코너 누가 돌리는 거야?
아니, 지금 제가 하고 있죠.
아, 그 기계 몇 개랄까? 아, 기계 몇 개? 아, 이거 뭐야 이거? 일단 오토파일럿만큼은 얘가 왜 이러지? 그러면 너야. 얘가 왜 이렇게 움직이지? 그럼 네가 운전하고 있더라고. 야, 이거 누가 한 거냐? 이상하다 그러고 그럼 너였잖아.
아, 그건 인정 못합니다.
90D 모델 S. 자, 이것은 테슬라 전용. 이게 이제 고압인가 보지? 265에 3521. 야, 무슨 21인치를 꽂아놓냐. 이게 포르쉐처럼 키가 이렇게 생겼네.
네. 따로 뭐 버튼 모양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 앞에서부터 보면은 키 모양에서 이제 얘를 이제 보면은
아, 그러니까 직관적이네. 자동차 모양 앞을 누르면은 역시 뭐 엔진이 없는 건 당연하고. 야, 이걸 딱 열었는데 엔진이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냐?
글쎄요.
<laughs> 갑자기 우리 경운기처럼. 그리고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얘는 오히려 할로겐 같은 거 쓰면 안 되잖아. 전기를 많이 먹으니까.
그러게요.
LED로 해야 되지, 전기차니까. 다시 누르면 다 껴?
아니요.
닫는 건 수동?
닫는 거는 이렇게
잠깐만. 오, 히든 캐치.
얘가 이제 전혀 안 나옵니다. 이제 설정을 따로 하면은 이제 키가 가까워지면 이제 자동으로 나오는 건데 지금 설정이 아직 안 돼 있어서 직접 이제 키로.
근데 조금 <laughs> 무식해 보인다. <laughs> 이거 저 있잖아, 뭐 맥라렌처럼 얍실하게 티도 안 나거나 <laughs> 그러면 참 좋은데, 좀 무식하게 크다잉.
이건 커요. 그 다음에 이제 트렁크 먼저 이제 자동차 뒷면 두 번 연속으로 누르면 이런 식으로.
트렁크. 아, 이거 저거네. 그 쿠페 형태로 유리까지 열리는 거네.
예.
요게 좋아. 겐지가 나지 이게. 제일 단점이 여기다 김치를 넣으면 냄새가 다 퍼지잖아.
그렇죠. 네, 그렇죠. 어쩔 수 없죠. 일단 이 안에 한 번 더 보면 이제 또 공간, 숨은 공간.
여기도 엔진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얘는 뭐 아무것도 없지 뭐 솔직히.
<laughs> 네, 아무것도 없어요.
밑에 다 전기니까.
네, 이런 거는
어디 미국차 만듦새 한번 볼까? 아, 역시 미국차 만듦새는 뗀뗀한 느낌은 아니다.
그래도 카본은 좀 많이 썼더라고요.
그건 이제 소재잖아.
안에서
내가 얘기하는 건 마감.
마감.
마감이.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카마로 한번 타봤으니까 뭐 이런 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은 안 써요.
이런 거 막, 어휴, 이건 뭐.
일단 뭐 K9 한번 보시면은 차이가.
<laughs> 어?
<laughs>
여기다가 이거 뭐라고 하지? 이거 스웨이드를 해놨네?
스웨이드. 네, 여기서부터 그냥
이건 의외다. 오. 그러니까 소재는 엄청 좋은 걸 썼어. 딱딱. 오. 손 한번 넣어볼까? 캐치하게. 어우, 야, 잘리겠어 이거.
넣어보실래요?
야, 손 잘리겠어.
<laughs> 마지막에 넣으면 잘릴 것 같아요.
<laughs> 오, 아, 이거 있나?
안 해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없구나. K9하고 이거하고 비교해보면 어때?
마감.
마감?
K9이 훨씬 좋고요.
아, 이거 테슬라 보니까 어때? K9에 비교해서.
신기해요. 그리고 이제 일단 제가 하는 일이 이제 직원들 데리고 자동차 버튼 이제 조립하고 뭐 검사하고 하는데 버튼 없는 점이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요.
신기한데. <laughs>
아, 그래도 좀 저는 그 최신을 좋아해요. 예, 예, 최신.
겐지? 야, 근데 이렇게 딱 보면 내가 솔직한 얘기를 해줄게. <laughs> 최신 느낌은 아니야. <laughs> 좀 뭔가 약간 프로토타입 느낌? 그치요? 너무 없어. 버튼이 아무것도 없어.
예, 아무것도 없어요.
너무 약간 좀.
어제 형태가 개인적으로 얘기할 때 K9보다 한 급 낮은 것 같다고. 이렇게 마주보고 얘기하는 느낌으로.
야, 멘트 하나 떠야지. 이 차주가 <laughs> 이거 얼굴 나오기 싫다 그래갖고 가면을 샀는데 가면 착용을 거부하네. <laughs> 일단 뒤로. 갑자기 니로를 고르다가 갑자기 니로에서 막 급이 너무 올라왔잖아. 테슬라까지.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이 차 하나만 그냥 잘 타자 그런 느낌으로, 예, 이 차를 사게 됐죠.
아, 그러니까 니로 플러스 다른 여러 가지 차 용도의 차를 이 차 하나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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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가능해 이게?
이 정도면 충분하죠. 예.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아무것도 없어.
<laughs> 아, 그 오토파일럿 자율주행 기능도 굉장히 괜찮고 어쨌거나 뭐 니로처럼 유류비가 0원이 되는 건 마찬가지니까.
자율주행. 그렇지, 니로 유류비.
예. 또 사실 니로나 코나나 아이오닉 이런 차보다 실내 공간이나 트렁크 공간 뭐 이런 면에서는 확실히 더 유리하죠.
근데 공간이 많은데 뭐 짐을 막 쑤셔 넣기엔 너무 고급이다 이 소재들이.
실제로는 원래 이게 신차가가 1억 4,300인데 시승차로 한 10,000km 정도 뛴 거를 굉장히 차가 저렴하게 나와서 형 말대로 좀 또 차에 질려가지고 2년 뒤에 판다고 하더라도 그 감가가 심지어는 기름값 아낀 게 더 커서 오히려 진짜 돈을 더 번 셈이 되는, 그렇게 될 것 같아요.
너무. 근데 가면서 바로 오토파일럿 해볼 거야?
아, 근데 이게 아까 물어보니까 차 뽑은 다음에 50에서 100km는 그게 안 되게 막혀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 그래?
네.
역시 우주선 만드는 애들이하고 생각하는 게 좀 다르다.
네. 음.
자, 잠깐만. 그러면은 트렁크 한번 출고 선물은 없어? 야, 이거 줘, 이거, 이거. <laughs> 야, 이거 줘, 이거.
이게 220V 충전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 이게?
220V 꽂으면 충전이 되는.
아.
그래서 이거 빼고 이거 빼면 이제 실내 공간, 이 트렁크 공간은 굉장히 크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야, 이거. 차는 튼튼하겠지?
음.
미국 애들이 또 우주선 만드는 애들이니까.
음. 앞쪽 트렁크 한번 보실래요? 앞쪽에도.
너 사진 찍는 거 좋아하는데 만약에 사진 찍으러 갔다가 이거 방전되면 어떡하냐?
네. 음. 웬만해서는 반경 한 1, 20km 안에 다 있으니까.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기름에 넣는 거에 비해서 충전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그 기다리는 게 힘들죠.
예를 들어서 이제 기름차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산에서 방전이, 아니 기름이 떨어졌어.
네.
그럼 뭐 전화만 되면은 기름통을 들고 올 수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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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얘는 어떻게 방전이 되면? 그래서 예를 들면 샤오미 한 200개를 갔다가 와서 뭐 급속 충전을 한다든지 그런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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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완방이 되면 되게 배터리 상태 안 좋으니까 사람들이 미리 미리 한 10% 정도만 떨어져도 웬만하면 그 이하로 안 떨어뜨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최대한 그런 일 없게 중간중간에 어차피 중간중간 어디 들리려고 마음만 먹으면 테슬라 슈퍼차저나 일반 전기차 충전소가 있으니까 거기서 충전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게 느리게 안 하면은 이렇게 되더라고.
온다, 온다, 온다.
야, 이거 누가 미는 거 아니냐? <laughs> 밀어서 들어오는 거 같아. 타이어 소리만 나, 타이어 소리만. 야, 이게 지가 midship인 줄 알아, midship인 줄.
들어가.
어?
들어가.
아, 여기는 못 들어가.
<laughs>
그럼 이 안에는 뭐 있는 거야, 이 안에? 어, 야, 이거 뜯겨. 뭐가 있을까?
왜 맘대로 막 뜯어요, 남의 차를.
아니, 뜯으라고 있는 건데. 뭐야, 이거?
배터리.
이거 발전기 아니냐? 경운기 발전기? 뭐 AS용이겠지 뭐.
별거 없네.
모델 S의 90D더라고. 요거 고성능 버전이 P90D, 모델 S의 P90D.
트렁크?
야, 그때 어떻게 생겼어? 아, 너무 무거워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게 충전기네. 아, 그래도 얘도 전동 트렁크네요.
안 돼. 진짜, 진짜 안 돼, 진짜. 아, 진짜 안 돼, 이거. 야, 이거는 좀 문제 있다. 아파. 어우.
원래 올라갈 수
아니, 이건 진짜 안 돼. 이거는 좀 원래 걸려야 되잖아, 이렇게.
원래 중국에서 머리 넣고 막 이러더라.
자. 아, 걸리네.
팔 아파. 팔 정도면 안 되는구나.
이제 나이가 많이 드셔가지고 이제.
<laughs> 내가 혹시 물렸냐, 이렇게? <laughs> 물렸어?
저기 손목 스냅을 흔들며 오시는 분이 계시네요.
저 스냅이 나날이 회전수가 처음에는 180도에서 지금 720도 턴하고.
발전하고 있어요. 한 두세 번 하다 말았는데
이제 뿌리는 거야? 얘 은근 즐긴다. 야, 남자는 ASMR을 음식을 찍는데 막걸리를 찍고 있어. 고실에 차주 어디 갔어? 요쪽에다 하면 돼. 우리 고실의 자리 여기야 그냥.
이 뿌리는 거죠?
고실에. 무사고로 잘 타고. 아, <laughs> 쟤도 영상 욕심이 있네. <laughs> 야, 네 딜러가 한번 해볼래?
아, 저요?
벤츠 딜러가 하는 테슬라 설명. 들어가.
아, 들어가라고요? 제가
자, 벤츠 딜러가 <laughs> 설명하는 테슬라.
갑자기 이렇게 설명해서 좀 난감한데 테슬라는 지금 멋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단순 비교할 수 있는 거 있잖아.
네.
이제 내연기 기관 엔진 그거 외에 이제 뭐 마감 상태라든지 도장 상태, 네가 알고 있는 거.
네. 아, 지금 봤는데 여기 카메라가 있어요.
카메라가. 진호야, 여기 왜 카메라가 있을까?
네.
여기? 왜 여기 카메라가 있는 거야? 나 진짜 궁금해서 그래.
파일럿.
오토파일럿?
네.
아,
카메라가 여기 말고도 되게 많이 숨어 있는 걸로 알아요.
방향이겠죠, 방향. 자, 카메라 찾기 빨리 다 찾아.
아, 그럼 카메라가 총 몇 개야?
네.
카메라 총 몇 개야 이거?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카메라요?
이건 블랙박스야.
B pillar 있는 거 진짜 신기해요. B 필러에 카메라가.
나도 처음 봤어 B pillar는.
후방 카메라 있고. 나가요.
마감은 어떤 것 같아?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이거. 벤츠는 컴플레인 들어오지.
좀 뜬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어?
솔직히 일부 이유가 있어서 만든 것 같아요.
이유가 뭐 있어?
네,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형 이렇게 만든?
이런 거 촬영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네. 저거 뭐 내비게이션 보이는 거. 우와.
딱 들어가도 되니? 이 시동이 걸려 있었던 거야?
이게 시동이 걸려 있었다라는 거는 이 차랑 안 맞아요.
와, 진짜 신기하다.
아, 얘는 그렇지. 아.
네, 그냥 브레이크 밟고 그냥 출발하면 돼요. D 모드 해놓고.
와.
아니 이게 지금 내비게이션 켜져 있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네이버 거리뷰 이런 거예요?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이에요?
이걸 이제 바꿀 수도 있고.
부가 여기서 버튼 찾기 한번 해봐.
좋네요. 네, 형.
버튼이 없어 얘는.
버튼 찾기요? 형 벤츠랑 똑같은 거 하나 찾았어요.
맞아 맞아. 어떤 거?
기어요.
이거 벤츠 거 쓰는 거야.
칼럼식?
네, 벤츠 기어 똑같아요, 아예. 네.
아, 이거 벤츠 부품을 갖다 쓴대.
네, 아예 똑같이 생겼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벤츠 거 같아요.
벤츠.
네, 완전 똑같아요.
그러면 이거는? 요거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요건 아니에요. 요건 아니고 요런 버튼 같은 거 요거.
아, 진짜네. 벤츠랑 똑같다.
네네.
야, 요것도 똑같아. 벤츠랑 스티치.
예, 스티치는 그냥 <laughs>
상관없나?
아, 이것도.
가죽이 나파 계열 같은데?
네, 그런 것 같아요.
나파 계열 같은데 뭔가 약간 세련됐다.
근데 이거 썬루프 같은 거 어떻게 열어요?
여기
아, 거기서.
그걸로 다 하는 거야? 썬루프고 뭐고?
신기하네.
자, 그러면 벤츠 기준으로 1억 4,500이면 S클이잖아.
네. 아, 네. 사죠. 네. 350 long body 사죠.
Long body?
네.
그러면은 long body에 비해서
근데 저 형은 또 이제 이거 뭐 사진 같은 걸 굉장히 많이 찍으니까. 근데 굉장히 좋은 차 같아요.
long body?
저 형한테 맞는 차 같아요. 저 형이 뭐 long body 사서 뒤에 앉아가지고 기사 놓고 다닐 사람은 아니니까 사실.
제가 듣기로는 이제 한국에서는 없는 autopilot이 5단계까지 풀리면 핸들이 없을 정도로 잘 된다고 하니까 그거를 생각하고 아마 탄 게 아닐까. 네, 그리고 얘는 저 센터 콘솔에 전 모든 기능이 다 있어가지고.
와, 이거 특이하네.
어떤 거?
열렸을 땐 그냥 열리는데 그냥 누르면 자동으로 그냥 닫혀요 지금. 요거 신기하네요. 보통 눌러줘야 되거든요.
그런 거를 여기다 좀 만들지 그랬어요. 여기다가.
굉장히 신기하네요 이거.
여기는 안 돼.
여기 안 돼요?
아, 이거는.
참고로 이거 핸들도 전부 다 벤츠 건지 아시죠?
이거는 좀 신선하네요.
핸들이랑 뒤에 기어 버튼 뭐 전부 다 벤츠 거예요.
얘가 지금 벤츠 딜러가 확인해줬어. 벤츠 거라고.
네, 맞아. 벤츠 거야. 굉장히 편해요 형. 저거 진짜 처음엔 굉장히 불편했는데 저도 저 기어랑 네, 칼럼 굉장히 편해요.
어떤 게? 아, 칼럼?
네, 걸리적거리는 것도 없고 굉장히.
나도 있어. 벤츠 나도 있어.
아, 저 CLS 있으시잖아요.
<laughs>
트란짓 탈 때 저거 써봤는데 정말 편합니다.
편해요 정말.
아, 빨리 차 빼, 추워.
너 테슬라 사더니 안 하던 짓을 한다. <laughs> 모자이크가 편집이 너무 힘들다 그래서 가면을 씌우자는 의견이 있어서 한번 씌워봤는데 되게 건방지다.
테슬라 차주면 그래도 됩니다.
어떤 거 같아? 주행을 해보니까.
그냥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아니, 그러니까 뭐가 좋아?
진동 소음이 없는 거.
충전을 언제 마지막으로 했니? 그때 그 센터에서 마지막으로 한 거지.
그때 한 게 마지막이죠.
출고장에서.
예, 예. 배터리가 지금 50% 정도 남아있는 걸로 아는데 50% 남아있으면 일반적으로 한 200km에서 250km 정도 갈 수 있는 걸로 알아요.
오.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네가 주행하면서 그 별로 충전 스트레스를 안 받는 거네?
이게 그러니까 집이든 회사든 둘 중에 한 곳에서라도 충전이 편하게 가능한 곳이 있으면 그런 게 전혀 스트레스 없이 진짜 유류비를 아끼면서 차를 잘 탈 수가 있고.
저게 신차가가 1억 4,500이라 그랬잖아.
네네.
벤츠의 S클 정도의 값이잖아.
네네.
도대체 그 돈을 다 어디다 쓴 거지? 그런 느낌이 굉장히 강하거든?
그렇죠. 그게 아시다시피 이게 다 전기차 그 배터리에 다 들어가 있죠.
배터리에?
그 배터리 몇 천만 원짜리, 몇 천만 원씩 배터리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저게 만약에 일반 전기차가 아니라 내연기관차였으면 저걸 1억 4천에 팔면 절대 안 팔리죠. 보통 이제 니로나 코나가 5천, 5천에서 6천 사이에 나오죠.
근데 아, 그렇게 비싸?
5천만 원대. 네.
아, 이게 배터리가 원래 이렇게 비싸냐?
그러니까 국산차 같은 경우에도 똑같은 동급의 차면 전기차로 바뀌는 순간 2, 3천만 원이 뛰어요. 뭔가 니로나 코나나 볼트를 타기엔 좀 아쉽고 좀 고급 전기차를 사고 싶은데 근데 그거는 테슬라밖에 없으니까 선택의 여지가 없죠.
만약에 그러니까 동승해서 일단 오토파일럿하고 그 오토파일럿 테스트하게 차를 줘.
음. 음,
그냥 뭐 귀찮게 네가 왔다 갔다 하냐.
음. 이게 뭐가 있으면 자동으로 멈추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야, 이거 혼자 움직이는 거야?
오.
피하고 있어 나를.
멈추는지 한번 볼까?
사람을 피해?
가만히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멈춘 거 아니거든.
야, 바퀴가 돌아가.
저를 피했어요.
사람이 있으면 멈춰.
피하고 넘어갔어.
야, 사람이 없는데 차가 움직여.
근데 이거 어디로 빼?
야, 진짜 무인시대가 오는구나 이제. 자율주행. 야, 이거 너무 좁은 거 아니냐 머리가? 아우, 팰리세이드 막 서서 타다가. 아,
좀 팰리세이드 얘기 그만 좀 해요, 형님.
자, 이제 출발합니다. 여기 자동으로 꺼지네요.
응. 자동으로 꺼져?
네, 그런 것 같은데요.
아, 뭐 그러냐?
네.
테슬라가?
아유, 운전 중에 당연히 꺼지는 게 당연한 거죠. 예.
아니야, 아니야.
운전자의 편의를 위해.
자, 일단 자율주행을 보여주기 전에 저 거대한 맵은 뭐냐?
네. 아, 이게 사실 구글 맵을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일반 내비 지도를 볼 수 있는데 그냥 뭐 <laughs> 이게 좀 더 그럴싸해 보이니까.
어. 야, 근데 저 지도 움직이는 게 저렇게 부드럽네.
네. 음.
근데 엄청 부드러운데 저 밑에 그 이상한 여자는 뭐야?
음. 아, 이게 그 노래 앨범 아트. 예. 이거 계기판을 약간 찍으셔야 될 거예요. 계기판, 예.
계기판?
이게 지금은 없는데 이따 가다 보면 자율주행 걸면 주변에 있는 차들이 다 보이게 되고, 심지어는 이제 사람이 지나가면 사람 모양도 뜨고, 오토바이가 지나가면 오토바이가 뜨고.
아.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가 테슬라의 자율주행을 되게 좋게 평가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게 계기판에 이 주변의 차들을 차선과 차를 얘가 인지하고 못 인지하고 있다는 걸 얘가 계기판을 보면 알 수가 있으니까 좀 더 좀 편안하고 좀 믿고 맡길 수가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지금 차선이 나오잖아요. 근데 얘를 자율주행을 지금 제가 걸면 딱 이게 제가 지금 가는 이 파츠 차선을 제가 인지하고 있다는 게 보이는 거죠. 예.
아, 근데 차선은 둘째치고, 어우, 뒷승차감이 이렇게 딱딱하냐?
아, 이 차가 사실 2열 승차감은 안 좋은 걸로 좀 유명해요.
니 차 얘는 좋대.
지금도 보면 지금 앞차 거리 가까워지면서 앞차 뜨는 거 보이죠?
약간,
이런 식으로 파란색 선으로 얘가 차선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만약에 이제 차선이 희미해지거나 좀 차선이 상태가 안 좋아서 인지를 못하면 저 파란색 두 줄이 없어져요. 예.
나보고 사람들이 펠뽕 맞았다고 지금 그러는데 넌 약간 테슬라 뽕을 맞은 것 같은데?
심하게 맞으셨죠?
아, 형, 이 뽕은 맞아도 돼요.
벤츠 타는 사람들이 그 차에 대한 부심이 가장 강했거든요. 근데 제가 테슬라를 타보니까, 테슬라 동호회를 나가보니까 거기 사람들이 벤츠 사람들보다 더 테슬라 부심이 강해요. 근데 제가 테슬라를 타보니까 저도 그렇게 돼요. 아니, 저도.
아, 근데 형, 그거는요, 누구나 자기 차에는 그게 그 차가 마음에 들어. 그럼 생기는 거예요.
음,
일부 동호회의 잘못된 부심과는 좀 다른 거죠. 이 첨단 기술 저기는.
음, 음,
골프가 많지. 골프가 많아.
절대로 그러진 않아요. 골프는 차가 좋으니까 부심이 생기는 거예요.
내가 직접 만나봤는데 뭘.
내가 그랬더니 형편 들어보자. 당신 몇 살이냐고. 저 사람 몇 살인 줄 아는데 반말 지금 뭐 이렇게 말 깔라고 그러냐고.
그게 더 슬펐어.
아, 지금도 보면 차가 되게 오랜 시간 동안 정차해 있다가 출발하잖아요.
사랑하는 모임. 음, 음, 음,
보통 일반적인 현기차나 이런 것들은 오래 정차해 있게 되면 이게 운전자가 악셀 한번 밟아주거나 이 자율주행을 한번 더 켜줘야 되잖아요.
음. 그렇지. 버튼을 눌러야지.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게 오랜 시간 서 있어도 자기가 알아서 따라 출발해요. 근데 지금도 이럴 때 주의해야 될 게, 얘가 지금 운전하고 있지만 신호등은 인지를 못하거든요. 예를 들어 신호등이 빨간불이라고 해서 멈추지 않아요.
그렇지. 어,
그래서 항상 신호등을 주의하면서 봐야 돼요.
어. 저 왼쪽 계기판 왼쪽에 보통 RPM 있는 자리에 저거는 뭐야?
네. 네네.
무슨 해부상 같은 게 있는데?
아, 아니요. 이것도 그 아까 그 노래 앨범 아트.
아, 앨범이야?
예.
<laughs> 저 왜 자꾸.
차 막 오니까 막 대수 막 여러 대 막.
오.
음.
이게 진짜 이거는 차를 산 게 아니라
음.
음,
되게 굴러가는 큰 PC를 샀어.
음. 근데 제가 되게 다양한 뭐 벤츠, BM, 아우디 거의 모든 종류의 자율주행을 제가 다 체험해 본 것 같거든요. 근데 제가 처음으로 이런 시내에서도 믿고 맡길 수 있겠다 라는 든 차는 이 차가 처음이었어요.
음, 음,
고속도로 IC 같은 곳은 되게 좀 심하게 이제 돌아나가는 곳 있잖아요.
어, 어,
그런 데서는 다른 데 스팅어나 이렇게 해보면 중간에 좀 이탈하거나 속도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알아서 속도를 줄여요.
음, 음.
만약에 고속 코너로 돌다가 너무 빠르다 싶으면 자기가 돌 수 있을 정도 속도를 줄여서 돌다가 빠져나갈 다시 속도를 내서 빠져나가고.
이걸로 램프를 돈다고? 자율주행으로?
네, 램프를 돌아요. 고속도로 램프. 완전히 심한 커브일 경우에는 거의 40까지 속도를 줄여요.
야, 진짜
음,
일반적인 IC면 60 정도까지 속도를 줄이고, 지금도
대단하다.
계기판이, 음, 음.
제가 안 했는데 차가 출발하잖아요. 이게 되게 좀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인증 관계가 풀어지면 한국에서도 미국 수준의 자율주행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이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앞차가 느리게 가고 있으면 앞차를 추월해 가기도 하고, 또 고속도로 이제 IC 같은 거 빠져나가게 되면 자기가 알아서 이제 차선을 다 바꾸고 빠져나가고 그런 것까지 되는 걸로 아는데, 우리나라 법 때문에 그게 막혀서 그 기능이 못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브레이크는 지금 얘가 밟은 거야?
아, 제가 밟은 거 제가 지금 유턴하려고.
야, 너 기계보다 못하다, 야.
예. <laughs> 예, 그쵸.
기계가 훨씬 부드러웠어. 유턴도 해줘?
어우, 전혀. 아, 근데 그건 해줘요. 이제 차선 변경은 해줘요. 그게 연속적으로 바꾸진 않고 딱 한 번만 바꾸거든요. 그럼 내가 깜빡이를 켰다가 다시 끄고, 또 깜빡이를 켰다가 끄고, 만약에 그 4차선까지 가려면 그걸 세 번 반복해야 되는 거죠.
껐다가. 이 브레이크는 누가 밟았냐 방금 전에?
아, 지금 제가 운전하고 있어요. 예.
아, 너 그냥 맡겨. 아, 너 너무 이상해 운전이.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지금 여기서 촬영을 하는 게 좋은 게, 고속도로는 사실 요즘에 현대기아나 벤츠나 좀 최신 자율주행이 들어간 차를 타면 다 괜찮거든요. 근데 이제 요런 데서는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어우.
또 얘 같은 경우는 센터를 되게 잘 잡고 가요. 다른 차들에 비해서. 사실 현대기아나 벤츠나 이런 거 타다 보면 한 번씩 이렇게 핑퐁한다고 왔다 갔다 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현상이 현저하게 적어요.
오, 이 코너. 지금 얘가 하는 거야?
예, 얘가 하는 거고. 아, 근데 사실 이 정도는 놀라게 이것보다 더 큰 심한 커브도 잘 돌아요.
와.
예.
와우, 하중 실는 거 봐. 야, 하중 실었어, 지가.
<laughs>
지가 하중을 싣고 돌아가.
형, 당연한 거 아니에요? 테슬라인데?
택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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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시. 택시가 지금 나오고 있는 거야, 저기?
네, 주변에 차들이 지금 다 뜨는 거죠.
오. 택시가 앞으로 가는데, 이 브레이크 누구야?
이야.
아, 얘가 지금 다 한 거죠.
이거 너보다 난데? 그거 한번 물어볼게. 나도 자율주행 몇 대 해보니까 딴 거는 그럭저럭 뭐 댕길만 한데 그 끼어드는 차들을 어느 부분쯤까지 인식을 하냐 얘는?
제가 옛날에 다른 브랜드를 살 때 어떤 느낌이냐면, 아, 요 정도로 좀 상식적으로 끼어들 때는 얘가 좀 미리 알아서 잘 반응해주면 좋을 텐데 알아서 반응을 못하네 하고 아쉬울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얘는 또 완전히 잘하는 건 아닌데 확실히 다른 브랜드보다는 좀 더 빠르고 좀 더 부드럽게, 그렇게 심한 끼어들기만 아니면 얘는 믿고 맡겨도 되는 것 같아요.
이 차를 산 걸로 정말 후회 안 해? S클래스를 안 사고?
300m 앞에 시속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S는 S만의 장점이 있고 이 차는 이 차만의 장점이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제 상황에서는 이 차의 장점이 더 크게 느껴지는 거지. 근데 예를 들어 내가 돈이 정말 많은 사람이다 그러면 S 살 것 같아. 어쨌거나 테슬라의 장점에는 거의 10분의 1 수준으로 줄어드는 유류비, 그리고 50% 할인되는 톨비, 이런 좀 현실적인 이유들이 섞여 있어서 또 사실 그 정도 돈이 있으면 기사를 쓰지 않을까? 아무리 오토파일럿이 아무리 좋아봤자 기사 있는 것보다 못하지. 그래서 뭐 이 정도면 그냥 제가 원래 드리려고 했던 얘기들은 다 드린 것 같아요.
대본 준비해 왔냐? 어떻게 이렇게 말이 술술 나 끼어들 틈이 없어 내가.
<laughs> 그리고 지금 이럴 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진동소음 하나 없이 이렇게 딱 정차해 있을 때.
아, 맞아 맞아. 그거는 인정.
예.
아, 근데 이 코너 누가 돌리는 거야?
아니, 지금 제가 하고 있죠.
아, 그 기계 몇 개랄까? 아, 기계 몇 개? 아, 이거 뭐야 이거?
우와!
네?
이거
지금 이제 왼쪽으로 차선 바꿔볼게요. 이거 왼쪽으로 틀면
지가 혼자?
예, 이렇게 차선을 바꿔요.
오, 이거 박을 것 같아.
내가 바꾼 게 아니라. 근데 정말 딱 가운데 차선 잡고 가는 건 내가 운전할 때보다 더 가운데 차선을 잘 잡고 가는 것 같아요.
와.
자, 여기서 돌리시면 됩니다.
일단 오토파일럿만큼은 네가 잡을 때하고 기계가 할 때하고를 전혀 구분을 못했어, 나는.
네. 심지어는 진짜 형 말대로 내가 운전하면 오히려 좀 더 삐뚤삐뚤하게 가고요. 얘가 더 센터를 잘 잡고 가요.
얘가 왜 이러지? 그러면 너야. 얘가 왜 이렇게 움직이지? 그럼 네가 운전하고 있더라고.
<laughs> 아유, 너 너무 심하신 것 같은데.
아니 진짜 그랬어.
<laughs>
내가 물어봤잖아. 영상에 그대로 있잖아. 야, 이거 누가 한 거냐? 이상하다 그러고 그럼 너였잖아.
아유, 그건 인정 못합니다.
얘는 그냥 맞았네. 태뽕. 태뽕.
인정할게요. 저는 이제 이 차 너무 좋아요.
그리고 너는 골뽕.
형, 저는 저만큼 이렇게 충성 고객이 어딨어요, 골프에.
Yeah. Came a long way, had to follow my heart. Yeah, it caused a lot of pain to me right from the start. See, everybody knows that life is gonna rip you apart. And when it does, I promise you I'll be that light in the dark. It's never too late to try, you're late to decide to spread out your wings, just jump in and fly. You live and deprived of natural highs, like feeling true love and feeling alive. Just take my hand and let me guide you.
Seems like they know the lie. Seems like they know the lie.